여러분, 어제는 그 둘째 날이었는데요. 오늘이 이제 셋째 날이고, 근데 어제는 꼭 그 첫날 같은 그 둘째 날이었죠. 예, 어제 여러분 당황하셨습니까? 예, 제가 기도하다가 어, 기도가 길어져서 어, 빨리 일어나지 못해서 어, 여러분 아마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어, 오늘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최대한 빨리 말씀을 전하고 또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셨죠. 거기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말하는 그 작은 자, 그 작은 자는 문맥에서 보면 병든 자, 감옥에 갇힌 자, 가난하고 헐벗은 자를 말합니다. 병든 자가 나왔기 때문에 병든 자는 장애인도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구 장에 보시면 한 시각 장애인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을 통해서 우리가 장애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해야 할 수, 할 수 있는지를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장애인 사랑, 여러분 어떻게 실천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먼저 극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을 길을 가다가 자기 옆을 딱 지나가는 그 맹인을 봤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이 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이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어, 제자들의 질문은 그 가슴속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그 당시 문화적, 종교적 편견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 편견은 예수님 당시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지금도 어쩌면 우리 가운데 이 편견이 자리 잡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만약에 내가 사는 동네에 장애인 시설이 들어온다면, 옛날 그런 적 많이 있죠. 막 장애인 시설, 혐오 시설이다 그래가지고 못 들어오게 막 데모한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러분, 장애인 시설뿐만 아니고 노인 복지관 들어오는 것도 혐오 시설 생각해서 막은 것도 제가 봤어요.
다 앞으로 우리가 다 노인이 될 텐데 자기 노인시설 들어온 곳이 그게 오면 집값 떨어진다고 데모한 거 봤어요. 아주 잘못된 거죠. 마찬가지예요. 장애인 시설 들어온 거 데모하는 거, 노인시설 들어온 거 그거 데모하는 거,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삼 절 보십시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그에 대해서 한 호칭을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를 똑같은 사람이라고 그냥 부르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 한동안 장애인들에 대해서 비하된 호칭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우리가 많이 사용된 거 소경, 귀머거리, 벙어리, 앉은뱅이 등 이렇게 많이 사용했죠. 심지어 성경에서도 그렇게 번역을 했었어요. 우리는 지금 개역 개정을 보고 있는데요. 그 전에 개역 개정이 나오기 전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소경으로 되어 있었죠. 근데 지금 맹인으로 바뀌었어요. 조금 더 또 순화된으로 바꾼다면 저는 차라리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언어장애인, 신체장애인, 정서장애인 이렇게 번역하면 오히려 더, 더 순화된 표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호칭의 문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들이 자기나 자기 조상들의 죄로 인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는 당시 문화적, 종교적 편견까지도 강하게 주님은 부인하셨어요. 우리가 이런 편견을 속히 극복해야 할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자신은 우리에게 있어요. 뭔가 하면 우리 모두도 어쩌면 예비 장애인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장애인 하면 보통 선천적인 장애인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선천적 장애인보다 후천적 장애인이 훨씬 많아요. 몇 대 몇인 줄 아세요? 이 대 팔이에요. 선천적으로 장애로 태어난 사람이 두 명이면 후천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덟 명이에요. 여러분, 그 우리가 농경사회에서 산업화 사회로 가면서 여러분 얼마나 이제 어 고도화되면서 사고가 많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위험에 노출돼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산업재해를 많이 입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리해졌지만 사실은 재해를 많이 입게 되는 거죠.
제가 자료를 찾아봤어요. 이천이십사 년 산업재해 보니까, 그러니까 회사에서 일하다가 다치는 것. 그러니까 사망자가 몇 명인가 하면요, 이천이십사 년 통계. 여러분, 어, 이재명 대통령 되고 계속 노동부 장관한테 계속 그거 질문한 거 여러분 보셨잖아요. 이게 안 떨어져요. 이천이십사 년에 사망자가 일 년에 오십, 아, 오백팔십구 명. 그러니까 하루에 일 점 육 명이 일하다가 그냥, 그냥 돌아가시는 거야. 여러분, 사망자가 그러면 재해자는 얼마나 될까요? 십사만 삼천 명 일 년에. 그 중에 장애인이 나오는 거죠. 교통사고는 더 심각합니다. 교통사고는 이천이십삼 년에 자료만 나와 있습니다. 사망자 일 년에 천구십육 명, 아, 구십구 명. 그 중에, 그 중에, 에, 부상자 이십오만 명 정도 됩니다. 근데 중증 장애인 사만 사천 명 정도가 중증 장애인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심각합니까? 근데 우리가 멀쩡하게 우리 다니니까 어, 그냥 별 의미 없는 것 같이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도 출근했다가 장애를 입고 차 운전하고 갔다가 장애 입은 사람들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또 약물 복용도 있고요. 노인성 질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특별한 사람만 장애를 입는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편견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얼마든지 장애인이 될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 장애를 입게 되면 다른 사람의 편견에서 벗어나서 여러분 사랑을 받고 싶다면 내가 장애인을 대할 때 편견을 가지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작은 자 사랑은 우리의 미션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대화에서 그들의 편견을 고쳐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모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션을 깨우쳐 주는 데까지 예수님은 나갔어요. 그리고 삼 절에 보세요. 삼 절에 보시면 이러한 불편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언급했어요. 그러면서 계속되는 사 절을 보십시오. 사 절은 우리에게 미션을 가르쳐줘요. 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시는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멘. 본문에서 예수님은 미션을 우리를 보내신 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지금 정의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최고의 미션, 그건 뭔가 하면 그건 전도죠. 그것은 뭐 말할 거 필요 없죠. 그래서 그 전도를 갖다가 우리가 위대한 명령, 지상 명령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 위대한 지상 명령과 같지는 않지만 거의 그와 비슷한 또 다른 미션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위대한 계명, 가장 큰 계명이라고 불러요. 이거 너무나 잘 아는 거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예수님은 이웃 사랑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작은 자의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칠 절 팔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베드로에게 주께서 베드로 너는 너 동족을 구원시키는 일을 맡아서 복음 전하는 일을 맡겨준 것처럼 하나님은 나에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나에게 그 일을 맡겨줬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복음 전도가 지상 명령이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것으로 딱 끝난 것이 아니고요. 갈라디아서 그게 칠 절 팔 절에 나오는데요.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아까 말하는 작은 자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이야기해줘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여러분, 가난한 자들, 가장 가난한 되고 소외된 자들, 예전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장애인들이 가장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이죠. 그들을 향한 사랑의 실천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다. 그러니까 작은 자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내가 힘써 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만 내 지상 사명으로 여기지 않고 가장 소외되고 가난한 자, 장애인들에 대한 사랑의 실천도 나는 해왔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최후의 심판의 장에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이제 심판하시는 그때 우리가 작은 자들을 어떻게 대하였는지 그 태도가 심판의 기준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작은 자의 사랑, 그것은 주님의 미션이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사명이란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애인에게 필요한 방법으로 도움이 되고자 해야 합니다. 우리가 장애인들에게 다가갈 때 선교적 관점으로 많이 다가가기도 합니다. 근데 도움이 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저도 회사 다닐 때 봉사활동을 장애인 시설에 가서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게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 다양한 봉사활동을 갔는데요. 가장 힘든 데가 장애인 시설에 가서 봉사할 때였어요. 쫙 함평에 그 뭐야 국화축제 하잖아요. 그 국화축제를 하는데 그 장애인들을 이제 데리고 그들이 국화축제에 가는데 이제 한 사람씩 우리가 봉사자로 따라갔어요. 하, 제가 하루, 하루 종일 가, 갔는데요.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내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그냥 내가 봉사해야 되겠다 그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깊지 않은 상태에서 가면 아, 오히려 이 사람들에게 내가 불편을 줄 수 있다는 걸 제가 그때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다가가야 된다는 거죠. 자기 본의로 도우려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자기 본의로 도우면 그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사랑이 아닌 것이죠. 그건 자기 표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보시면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은 여러 장애인들을 치유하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일률적으로 치유하지 않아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말씀만 가지고 고치기도 하셨고 어떤 장애인에게는 안수함으로 고치기도 했어요. 어떤 장애인에게는 즉시 치료하셨어요. 근데 어떤 장애인에게는 시간을 두고 치유하기도 하셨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육체적인 부분만 치유한 분도 있고 어떤 장애인에게는 그의 영적인 피로도 같이 채워줬어요. 다 달라요. 오늘 본문은 어떻게 치유합니까? 아주 좀 침을 흙에다 뱉어가지고 그 침을 눈에 바르는 것으로 치유했죠. 이건 약간 독특한, 이거 성경 읽을 때 이거 좀 이상한 느낌 안 드세요? 왜 침을 뱉어가지고 했을까? 굉장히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어렸을 때 혹시 벌레 물리면 할머니들이 침 발라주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문화가 있어요. 당시 예수님 당시에도 침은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때 사회적 분위기가. 이 침은 그런 의미를 가져요. 근데 침만 발라주면 될 텐데 예수님이 왜 그때 그 문화를 조금 뛰어넘어서 흙에다가 침을 놓고 흙을 발랐을까? 이 성경의 요한복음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성경에 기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 창조를 이야기하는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창세기에 흙은 창조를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목적으로 쓴 책이 요한복음이기 때문에 그 흙을 가져온 거예요. 치유의 능력이 있는 그 침과 흙을 가져와서 창세기가 떠올리도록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야.
어찌됐든 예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치유하셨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단순히 그래서 그 눈만 뜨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기를 원하셨죠. 그러니까 작은 자를 우리가 섬길 때 단순히 그들의 필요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목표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야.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 목적이었듯이 장애인들을 우리가 섬길 때에도 단순히 그의 그냥 필요만 채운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거야. 이 장애인은 그렇게 나중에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 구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결국 그는 예수님 눈만 뜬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궁극적인 필요, 그것이 우리가 전해야 될 진짜 복음인 거죠. 사랑의 실천인 것이죠. 여러분, 큰 자와 작은 자, 부자와 가난한 자, 지식인과 무식인, 건강한 자와 신체 장애인, 그 벽을 헐고 우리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서 행복을 나누는 것, 서로를 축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고 천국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건강원 식구들이 한 열 명 정도 오는데요. 여러분, 그들을 대할 때 아무런 편견 다 내려놓고 한 형제로 대하셔야 합니다. 저는 그분들이 처음 올 때 박경혜 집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제가 전도를 할 수 있는데 오면 우리 교회 짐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못 오겠습니다. 그럼 무슨 말인가 제가 물어봤어요. 그런 상황을 설명을 해서 제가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라 그랬어요. 너무 귀한 분들이기 때문에 전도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기도를 했어요. 어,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하는 거다 했잖아요. 그들을 대하는 것이 내가 주님께 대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되겠다. 먼저 내 마음으로. 그래서 제가 손 한 번 더 잡아주고 한 번 더 대할 때 해줘야 되겠다. 내 모습을 여러분이 다 보겠잖아요. 그 제가 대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들을 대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제게 있어요. 제가 어떤 마음이 있는가 하면, 제가 기도할 때마다, 그분들을 놓고 기도할 때마다 너가 그들을 대하는 것이 나를 대하는 건지 내가 보겠다. 주님이 꼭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주님을 대하듯이 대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테스트인지도 몰라요. 너희들이 정말 나를 제대로 믿고 있냐? 한번 보자. 그런 테스트인지도 모르죠. 주님을 대하듯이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이 작은 자들을 섬기며 이 땅에서 천국의 복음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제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